아, 이게 누구야? 씨.
우와!
와!
아!
와, 우리 허민영 병장이 아닙니까?
어, 형님!
아, 진짜.
아, 형님! 이제 말 놓으세요.
전역할 때도 말 놓긴 했었는데, 아, 전역하고 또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까 쉽게 말이 안 나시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형님, 말 놓으세요.
아, 아, 진짜 그래도 됩니까?
예!
민행아! 아하!
아!
아이고, 우리 동생.
아, 형님. 잘 지내셨어요?
아, 아, 잘 지냈지. 아, 이게 얼마만이야. 진짜 반갑다. 아, 그리고 내가 진짜 안 그래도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었던 게, 야, 내가 나이 먹고 군대 갔는데, 나이 많다고 너 나 잘 혼내지도 않고, 감싸주고 잘해주고 이래가지고 진짜 고마워.
아, 아니에요. 그거 다 형님 잘해서 그런 거죠.
아유, 아니야. 내가 얼마나 어리버리했는데 네가 진짜 하나도 안 혼내고 나이 많다고 대접해주고, 아, 얼마나 고마웠는데.
형님.
고마워, 오늘 내가 다 쏠 테니까 그냥 먹어.
아! 감사합니다, 형님.
그래, 그래.
아유, 황현대, 김대문대.
뭐야?
아, 주성.
오! 오!
오!
충성!
오!
오, 우리, 야, 막내 경규형 아니야. 아, 잠깐만.
오!
맞아, 맞아. 이제 전역했지. 아, 우리 경규형 형님.
형님!
아,
여기서 제일 형님, 큰 형님. 아, 형님.
아이,
이제 전역했으니까 말 편하게 하세요.
아이, 아닙니다. 무슨 아직 선임이신데.
어.
오, 오, 이- 오, 군생활 딱 채우고 이제 전역하더니 이제
확실하게 해야죠.
아.
군기가 바짝 들었어. 아이, 형님, 전역했잖아요.
네네.
전역하고 보는 건데, 아이, 그냥 동생들이라고 생각하고, 아이, 저도 민행이랑 말 놓기로 했어요. 편하게 하세요, 그냥.
아, 그래?
편하게 말 놓으세요. 아이, 형, 아이.
아이, 그래, 알았어. 씨발, 말 놓게. 아, 안 그래도 말 놀라 그랬어.
아이, 아이, 근데 욕을 하고 그러세요. 에이.
아니, 너희들도 군대에서 욕 존나 했잖아. 왜?
예?
나한테 욕 존나 했잖아.
저희가요?
그래.
그랬, 그랬었나? 어.
그래. 아씨, 너희들은 기억 못하지. 너희들 존나 씨발 쓰레기처럼 했어. 나 얼마나 힘들었는데. 야, 이 새끼들아, 신병 받아라!
어? 아니, 뭐야? 야, 너 뭐야?
신병이지 합니다.
하, 나 진짜 미치겠네. 야, 이거 누가 시킨 거야, 또 이거? 아이씨. 야, 이런 짓 하면 안 돼, 임마. 어, 이 새끼 봐라. 야, 이등병이 누가 주머니에 손을 넣어. 야, 똑바로 안 서? 차려. 야, 너 몇 살이냐?
27살입니다.
스물일곱?
좋습니다.
지금 나보다 나이가 많잖아. 아, 나 진짜, 씨. 야, 내가 나이 제일 많은 줄 알았는데 나보다 나이 많은 새끼 들어왔네. 야, 씨. 야, 근데 여기는 막 군대야. 계급사회란 말이야. 선임들 다 우리보다 나이 어린데 너 잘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군대에서 나이 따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야, 따라와. PX 가자. 맛있는 거 사줄게.
감사합니다.
충성!
아, 대형 왔어.
아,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네.
<laughs> 일병 김태형. 저 허민영 형님, 저 신병 들어왔습니다.
가자. 네.
야, 일로 와, 일로 와. 인사드려야지. 이 친구가 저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어. 어, 그래?
제 형님이에요, 저희 내무반에서.
어, 신병이야.
신병입니다.
야, 뭐해. 관등성명 돼야 될 거 아니야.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 말년이잖아, 말년.
아, 예, 죄송합니다.
어?
예.
뭐 어떻게, 신병도 커피 한 잔 줄까?
어, 좋습니다.
좋으신 분이야.
야!
예.
한잔 마셔.
아, 맛있겠다.
야, 야, 야! 받으면서 임마 관등성명을 대야 될 거 아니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죄송합니다.
말년이잖아, 말년. 어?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야, 마셔, 마셔. 주시는 거니까. 예. 왕고야, 이분이. 어.
아, 커피 맛있는데 말입니다.
아, 맛있는데?
그지?
어, 담배 땡기네. 혹시 담배 있습니까?
뭐?
담배 한 대만 좀.
참, 미치겠네 진짜. 아 죄송합니다. <laughs> 병장님, 아, 이 친구가 뭘 잘 몰라가지고 군대 늦게 오다 보니까 예.
아, 괜찮다, 괜찮. 대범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병 김대호. 네. 죄송합니다.
어? 저 이듬이 형님, 담배는 제가 나중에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일병 김대호 죄송합니다.
교육 좀 시켜라.
아, 예 알겠습니다. 야, 야, 일로 와봐. 아, 야, 아니 담배를 그렇게 <laughs> 선임한테 달라고 하면 어떡해.
아, 그럼 누구한테 달라 그런가?
하, 앞으로 나한테 얘기해. 내가 줄게. 어? 그리고 이등병 혼자 원래 담배 피면 안 돼. 야, 여기는 나이로 가는 데가 아니야. 계급으로 가는 데라고. 어, 정신 좀 차리자, 알았지?
알겠습니다.
아, 저녁 하면 형님 대우 똑바로 해줄게.
알겠습니다.
잘해야 돼.
알겠습니다.
아, 가자, 가자. 담배 피게 해줄게. 따라와. 아, 참, 진짜.
어, 허님네, 허님네.
오, 뭔데, 뭔데?
저 급한 일입니다. 저 집에 좀 전화 좀 해야 되고, 저 배가 많이 고파가지고 뽀리 좀 먹어야 되는데, 3천만 빌려주십시오.
뭐?
3천 원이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을 빌려달라고?
아, 없으십니까?
너 대범이한테 교육 안 받았냐?
아, 뭐 배울 건 다 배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아, 내가 뭐 이등병한테 돈을 뭐 꺼주는 건 좀 그렇고, 내가 라면도 사주고 전화도 시켜줄게.
오! 어이씨, 형님네. 아, 왕고 답습니다. 가시죠.
아, 그래, 가자.
아, 감사합니다.
야, 후임들 관리 좀 똑바로 좀 하라고.
일병 김태범. 죄송합니다.
어?
교육시키겠습니다.
동생한테 혼나니까 서럽냐?
아닙니다. 군대는 계급사회 아니겠습니까?
그래, 군대니까 이해 좀 해. 어?
예, 알겠습니다.
내가 밖에 나가면 형 대접 깍듯하게 할게.
아, 예, 알겠습니다.
우리 팩스 가서 맛있는 거 먹자.
어, 쏘시는 겁니까?
사줄게.
아, 감사합니다. 가시죠 말입니다.
가자, 가자.
와, 허민영 병장님 전역을 축하드립니다.
아, 형!
아,
저녁 할 때는 말 편하게 하기로 했잖아.
아 그래도 됩니까?
그래, 형, 편하게 해.
아, 그래, 민혜야, 축하한다.
아,
<laughs> 아니, 나는 전역하려면 한 10개월은 더 있어야 돼. 아, 그날이 오나 모르겠어.
아! 막내도 한마디 해야지.
그래, 그래, 한마디 드려. 어.
아, 그래, 그래. 안 그래도 기다렸다. 야, 민행아. 야, 너 나보다 네 살 어리잖아. 근데 뭐, 대범이한테 뭐 배웠니, 어쨌니. 이 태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나 저녁에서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야, 너 미쳤어? 뭐 하는?
아, 에, 아. 대범아, 저녁 하잖아.
아, 그런, 와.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참, 진짜.
형, 미안해요.
그래. 나가면 잘 좀 하자.
아, 갈게. 갈게, 갈게. 잘 있어!
잘, 그래, 잘 가.
아, 일로 와봐. 아, 야, 규황아. 아, 전역하면 어련히 형 대접해주지. 아, 근데 전역하시는 분한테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아니, 반말 하라면서 한 건데 그게 뭐, 뭐가 문제지?
아니, 무슨 반말을 하라 그랬어. 너는 임마 이등병이잖아, 아직. 너 생활 얼마나 했어? 허민영 병장이라고 하면 얼마 생활도 안 했잖아. 아, 야, 군대는 계급사회야. 내가 제발 좀, 좀 이해 좀 해주라. 어쨌든 뭐, 뭐라고 해서 미안하고. 자, PX에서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먹으면서 좀 풀자. 어? 알았지?
알겠습니다.
가자, 가자.
에이, 씨발놈들 이거 기억 못하네, 이거 개새끼들 이거.
아, 형, 뭐, 저희 잘한다고 좀 잘했던 것 같은데. 아, 형님, 근데 욕은 하지 마시고 또 오랜만에 기분 좋게 모였는데 왜 욕을 하고 그러세요?
아이씨.
에이, 진짜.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잠깐, 잠깐만.
예, 예, 편하게 드시죠. 예.
너 막내 아니야, 이제?
맞네, 이제 막내네.
맞아요, 맞아요.
아, 이 새끼 이거 기아 빠졌네, 야.
네.
막내면 씨발 여기 물 갖고 오고 수저 세팅하고 해야지. 뭐하냐, 막내야.
에? 에?
민행아, 너 막내라고.
어, 어.
빨리 움직여야지.
아니, 아니, 저, 저, 형, 아이, 아이, 오랜만에 이렇게 모였는데 뭘 또 시키고 그러세요? 아이, 뭐야, 저기 알바분이 갖다 주실 거야, 이제 주문하면 되니까.
에이, 이 새끼 또, 씨, 아, 알았어. 야, 근데 남자들끼리 존나 칙칙하게 우리끼리 먹지 말고 저기 보이지, 여자 세 명.
예. 아, 예.
민행아, 출발. 아, 대범, 같이 갔다.
예? 에이, 형, 왜 그래요? 에이, 오래, 아, 오랜만에 우리끼리 모여서 군대 얘기도 하고 이렇게.
아니, 여자 꼬셔서 놀자고. 아, 아, 나 이 새끼, 야, 대범아. 아, 이 새끼. 야, 군대 얘기 뭐가 재밌어. 씨발, 맨날 욕이나 하고 구르고 그런 얘기만 얘기하는 거지, 뭐, 씨. 야, 민행아, 빨리 갔다 와. 여자 지금 간다.
아, 저, 저, 형, 아, 왜 그러세요? 아, 이게 오랜만에 군대 얘기하려고 이렇게 모였잖아. 그리고 애들도 몇 명 더 오는데.
아, 나 씨발. 아, 무슨 재미야. 남자들끼리 노는 게 여자애들 끼고 같이 노는 게 재밌지. 아.
아, 형, 아, 참.
야, 대범아. 야, 야. 저녁하면 너, 나 깍두기 모신다면서. 너 씨, 뭐 하는 거야, 씨발로만 지금? 아니, 빨리 갔다 오라고. 형이 말하잖아. 아니, 대범아. 아니, 나 군대 있으면 내가 너 개처럼 살살 겼잖아. 이제 내 말 들어야지. 야, 군대에서 네가 시키는 거 좆같은 거 내가 다 했잖아. 이제 내 말 들어야지. 여기 사회야. 야, 갔다 오라니까?
하지 마.
야, 대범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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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안 들려? 갔다 오라고.
야, 이 씨발놈아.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야, 주둥이 닫고, 이 새끼야. 어? 아, 이 미친 새끼가 진짜. 야, 형 동생 사이 하자 그랬지? 누가 우리 개무시하라 그랬어? 너 지금 제정신이야, 이 새끼야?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여자를 꼬셔오라고 시켜? 야, 이 미친 또라이 새끼야. 너 군대 있을 때 존나 폐급이었어. 근데 너 나이 많다고 우리가 너한테 뭐라고 한 적 있어? 어? 허민현 병장이 너한테 뭐라고 한 적 있어? 너 나랑 군생활 1년 넘게 하면서 이 개새끼야.
아니, 그,
너 때문에 간부들한테 존나 깨졌는데 내가 너한테 뭐라고 한 적 있어? 너 나이 존나 처먹었다고 대접해줬지? 뭐 욕하고 뭐 족같이 한 적 있냐고 이 개새끼야. 어 이거는 족같은 새끼가 다 있어.
그게 아니라.
죽여볼라 이 쌍놈의 새끼가. 아 진짜 뭐 이런 또라이 새끼가 다 있어. 전역하고도 폐급이네 이 쌍놈의 새끼가. 야 씨발놈아 너 부르지 말자고 한 거 허민현 병장이 너 부르라고 해서 그냥 억지로 전화한 거야 이 쌍놈의 새끼가. 어디서 이 미친 새끼가. 야 너 나이 처먹은 거 말고 뭐 가지게 뭐가 있냐? 어? 뒤질래? 아 이 또라이 새끼.
아니, 그게 아니라.
야 너 군대 있을 때 뻑하면 무슨 선임들한테 계급장 뛰고 한판 붙자고 막 이지랄 했지? 어? 야 지금 나이 떼고 한판 붙을까 나랑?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자신 있어 이 개새끼야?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유 죽여볼라 이 쌍놈의 새끼가.
아니, 난 재밌게 놀자고.
뭘 재밌게 놀아 이 새끼. 야 가자.
아,
야, 이 새끼 부르지 말자고 했잖아. 야 너 앞으로 연락하지 마 이 쌍놈의 새끼야.
뭐 저런 게 다 있어, 저거.
아 미친 새끼 저거 씨.
아니, 어, 허명병장님, 김영, 김영병장님.
아, 밥 새끼들이. 씨.
자, 군대 드라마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자, 오늘 착한 병장 역할을 해준 우리 꿀꺽 아저씨가 특별히 출연해줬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꿀꺽 아저씨입니다. 네, 저는 맛집 채널을 하고 있고요. 구석구석에 숨겨진 맛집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꿀꺽 아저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